반갑습니다. EVAYOGA EVA입니다. 이번 영상은 내 몸의 밸런스를 찾는 요가라는 주제로 영상을 촬영했는데요. 사실 선자세의 균형 감각은 하체의 힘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강한 하체의 힘이 선자세의 밸런스 균형을 잡는 자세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캣 앤 카우로 시작합니다. 매트 앞에 손을 짚어 tabletop 포즈를 잡습니다. 손가락은 쫙 펼치시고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발 등이 바닥에 닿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배꼽은 아래로 가슴을 당겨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을 바라봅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시선은 정면입니다. 천천히 정상 척추의 정렬로 돌아오셔서 무릎과 무릎을 가볍게 붙인 상태로 나의 오른 다리를 바깥쪽으로 뻗습니다. 이때 골반이 옆으로 빠지거나 다리가 너무 많이 가지 않도록 나의 골반은 무릎 위에 있습니다. 발끝을 바깥으로 뻗은 상태에서 지금 엉덩이 골반을 낮추시면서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 이마 바닥 가까이 호흡은 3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를 끌어올리시고 다리를 바로 하신 후에 이번엔 반대 나의 왼 다리를 바깥쪽으로 위치는 골반 옆, 나의 왼쪽 골반이 옆으로 틀어지지 않도록 이제 천천히 골반을 낮춰 이마가 바닥 가까이 호흡은 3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시고요. 다리도 바로 합니다. 자, 이제 그대로 양 발끝을 세우시고요. 먼저 나의 오른 다리를 발끝을 당겨 길게 뻗습니다. 이제 나의 왼팔까지 위로 끌어올려 몸의 중심을 잡습니다. 골반 떨어지지 않게 정수리 쭉 당겨서 호흡은 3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왼손으로 나의 오른 다리를 잡으시고요. 위로 끌어올립니다. 배꼽 아래로 시선은 정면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손을 놓아 한 번 더 앞뒤로 길게 뻗었다가 손부터 바로, 다리도 천천히 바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시 반대 나의 왼 다리를 뒤로 길게 뻗고요. 이번엔 오른팔을 앞으로 뻗습니다. 호흡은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이제 천천히 나의 손이 다리를 붙잡아 위로 끌어올립니다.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손을 놓으시고 발다리 앞으로 뻗었다가 손이 바로 천천히 다리도 바로 합니다. 자, 이제 그대로 무릎을 펴시고요. down dog 자세로 갑니다. 발은 골반 넓이 11자 골반 넓이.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누르며 등을 길게 뻗으세요. 지금 나의 오른 무릎을 구부립니다. 폈다가 왼 무릎을 구부릴게요. 폈다가 오른 무릎, 폈다가 왼 무릎입니다. 자, 이제 오른발부터 천천히 매트 앞으로 걸어옵니다. 그대로 우타나사나 양팔 팔꿈치를 잡으시고요. 정수리가 바닥을 향하게 툭 떨굽니다. 몸의 긴장을 푸시고 중력의 힘으로 척추와 척추 사이를 길게 늘립니다. 호흡은 세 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팔꿈치 놓으시고요. 등을 동그랗게 말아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킵니다. 매트 앞에 산자세로 섭니다. 엄지발가락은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상태, 시선은 정면, 턱은 살짝 당기시고 어깨 뒤로 아래로 보내 산자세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앞장, 시선은 엄지손가락을 따라갑니다. 내쉬면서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한 번 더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지금 무릎을 구부려 나의 오른 다리만 뒤로 멀리 보내줍니다. 자, 이제 양손은 바닥을 짚은 상태로 천천히 뒤에 다리를 뗍니다. 이때 나의 손끝을 세워 양손은 바닥을 짚어주세요. 정수리부터 뒤꿈치까지 긴 연결선을 만들어 손을 바닥에 댄 워리어 3 자세를 잡아줍니다.
자, 워리어 3 상태에서 크런치를 같이 할 겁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오른발 발끝은 밀고 나의 무릎을 구부려 왼무릎 역시 살짝 구부립니다. 등을 완전히 동그랗게 말게요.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최대한 몸을 안쪽으로 모았다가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최대한 몸을 구부렸다가 내쉬면서 길게 뻗어줍니다. 자, 지금부터가 1이에요. 이제 천천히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킵니다. 내 몸의 중심, 끝까지 몸의 중심을 잡으시고 다리는 앞으로 뻗으시면서 팔은 위로 끌어올립니다. 호흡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다리도 내리시고 팔도 바로 내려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반대팔 갑니다. 반대 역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머리 위로 확장, 내쉬면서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무릎을 구부려 나의 왼 다리가 뒤로 갑니다. 다시 손끝을 세워 내 손은 발 옆보다 조금 앞으로 가는 거. 자, 이제 천천히 다리를 떼어서 내 몸의 중심을 잡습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발끝을 밀고 무릎도 살짝 구부려 최대한 몸을 안쪽으로 모았다가 내쉬면서 길게 뻗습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내 몸을 안쪽으로 최대한 모았다가 내쉬는 숨에 길게 뻗습니다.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뻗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자리에서 내 몸을 일으킵니다. 몸의 중심 끝까지 집중하셔서 다리는 앞으로 팔도 위로 뻗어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팔도 바로, 다리도 바로, 팔도 바로 하시면 됩니다. 호흡 세 번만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은 90도 양팔 위로 끌어올리시면서 체어 포즈 우트카타사나. 내쉬는 숨에 양발 뒤꿈치를 들며 팔은 뒤로 길게 밀어줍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체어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한 번 더 뒤로 길게 밀어줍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체어 포즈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발을 뒤로 길게 밀어줍니다. 중심 잡기 힘들죠? 자, 이제 그대로 한 번 더 들여 마시는 숨에 chair pose, 내쉬는 숨에 천천히 무릎을 펴면서 나의 오른 다리를 뒤로 보냅니다. Airplane 변형 warrior 3입니다. 호흡 세 번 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다리를 다시 한번 앞으로 팔도 위로 끌고 끌어올리시면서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팔다리를 바로 합니다. 후, 저만 힘든가요? 자, 이제 반대쪽 해야죠. 다시 힘을 내셔서 갑니다. chair pose부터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팔은 뒤로 뒤꿈치를 위로 끌어올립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chair pose 내쉬는 숨에 뒤꿈치 들어요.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chair pose 내쉬면서 팔을 뒤로 보내줍니다. 마지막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내쉬는 숨에 지금 Airplane pose warrior 3의 변형입니다. 호흡 세 번 할게요. 하나, 아이고, 둘, 저는 무너져도 여러분 무너지지 마세요. 셋, 천천히 다리를 앞으로 팔도 위로 끌어올립니다. 호흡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다리도 바로 팔도 바로 하시면 됩니다. 자리에 비라사나로 앉습니다. 무릎을 구부리시고 양팔은 밖으로 빼셔서 엉덩이가 바닥에 닿게 나의 발등이 바닥에 닿은 상태입니다. 자, 이제 양손으로 발을 잡으시고요. 천천히 상체를 팔꿈치가 닿는 곳까지만 내려갑니다. 자, 이 상태로 허벅지 앞부분 강하게 자극 이완합니다. 호흡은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팔꿈치를 밀어 천천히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키시고요. 다리는 앞으로 뻗어줄게요. 다리 앞으로 뻗어 다리 바닥에 툴툴툴툴 털어주시고 파스모타나사나 전굴 자세 같이 갑니다. 자, 발끝 당기시고요. 엉덩이 들썩들썩 sitting bone으로 자리에 앉으려고 노력하시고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척추를 위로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가능하신 만큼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손을 풀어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한 번 더 팔을 위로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한 번 더 허벅지 앞쪽 이완할게요. 천천히 나의 오른 다리를 뒤로 보내 발등이 바닥에 닿게 무릎과 무릎 사이는 붙여주세요. 티리앙 무카 에카파다아사나. 원래 양손으로 발을 다 잡는데요. 고관절 허벅지에 좀 더 자극을 주기 위해 왼손은 바닥에 짚겠습니다. 다시 천천히 내 몸은 앞으로 나의 오른손은 왼발이나 발목을 잡으시고요. 나의 왼손은 바닥을 밀어 내 몸이 옆으로 왼쪽으로 기울지 않게 중심을 잡아줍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내쉬면서 가능하신 만큼 밀착할게요. 호흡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로 하시면서 손을 놓으시고 발 반대발로 바꿔줍니다. 반대 오른다리는 펴시고 왼다리는 접어서 발등이 바닥. 다시 한번 나의 왼손으로 오른다리를 잡으시고요. 오른손은 바닥을 밀어서 내 몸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노력해주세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내쉬면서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은 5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수고하셨어요. 다리 앞으로 한 번 더 다리 툴툴툴툴 발가락도 딱딱딱 부딪혀 주시고요. 자, 이제 자리에 편안하게 누울게요. 먼저 나의 오른 무릎을 구부려 무릎 위에 깍지 무릎 가슴까지 끌어당깁니다. 호흡은 셋, 둘, 하나. 심플 트위스트. 오른손 바닥, 왼손이 무릎을 왼쪽 바닥으로 시선은 오른쪽. 호흡 역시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바로 바로 하시고 반대쪽도 역시 왼무릎 몸쪽으로 당기세요. 하나, 둘, 셋. 트위스트. 오른손이 무릎을 잡아 오른쪽 바닥으로, 왼팔은 옆으로 뻗어 시선은 왼쪽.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손을 놓으시고 양무릎을 세워 양무릎 양옆으로 왔다 갔다. 그대로 왔다 갔다 하시는 무릎 오른쪽 바닥으로 나의 오른발이 무릎을 가볍게 눌러줍니다. 왼무릎을 하나, 둘, 셋. 천천히 바로 하시고 이제 반대쪽으로도 역시 왼발이 오른 무릎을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바로 한 번 더 양옆으로 허리 골반 부드럽게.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편안하게 사바사나로 자리에 누워 마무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